신동엽 씨, 잘 부탁드려요.
예.
하나밖에 없어요. 망치면 새로 쪄야 돼.
그렇죠, 그렇죠. 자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또 파내면 되잖아요.
하고 툭 파내고 밖에다가 얼굴 예쁘게 만들어주고. 예, 예.
그렇죠, 그렇죠.
저는 뭐 여러분 말씀드렸다시피 망치면 안 돼. 새로 해야 돼.
요렇게, 요렇게.
그럼요. 아, 이걸 이렇게 날리려고 그러셨어요? 아, 제사상에서 과일 위에 날리듯이.
오. 오, 기가 막히게.
오, 알겠습니다.
자, 이제 파내면 되죠.
자, 저는 마늘 편 썰고 양파 채 썰고 파프리카도 한 입 크기로 일단 썰겠습니다.
예.
자, 양파, 마늘 준비됐고요. 파프리카도.
자, 그럼요.
벌써 다 팠어요? 아, 신동엽 씨 진짜?
자, 이제 얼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가 좀, 예. 얼굴을 만드는데, 예, 수술 도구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.
아, 성형외과예요? 코는 좀 높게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자, 원래 그 성형외과 전문의들도 수술하기 전에, 그렇죠?
매직으로, 예.
사인펜으로 얼굴에서 다 그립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제 수술 시작하기 때문에 저도.
자, 마늘은 편 썰었고요. 양파 채 썰었고 파프리카도 한 입 크기로 썰었거든요. 이제 소세지, 떡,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거 냉장고에 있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징어도 있고, 이게 너무 고급인데? 네, 홍합도 있고 떡도 있고. 어? 형, 안에가 뚫리면 안 돼. 이 겉만 하는 거예요. 그럼 줄줄 셀 거 아니에요.
아, 근데 저게 아까 뚫려 있어가지고 내가 헷갈린 거야.
아니, 저거는 요리가 아니잖아.
저거는 모양인데. 그래서 나도 하면서 참 이상하다 생각했어. 이거 새는데.
자, 그러면 사용할 해산물을 손질해 볼게요. 오징어하고요. 새우는 껍질을 까서, 자, 관자, 홍합, 바지락, 새우 다 됐어요. 신동엽 씨는 거의 다 돼가요?
예.
거긴 잘 막혔어요. 아까 뚫렸던데.
아, 그럼요. 순간 접착제를 붙였어요. 자, 완성입니다.
대단합니다, 신동엽 씨. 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